어? Party is over? 버스 터미널 도착했어요. 생각보다 깨끗한 것 같아요. 아, 피곤해라. 날씨가 맑고 화창해요. 마리오 카트 나온다는데요? 짜잔. 와, 진짜 맛있다, 이거. 먹어볼 사람?
나 먹어봐도 돼?
응. 원래 먹어? 약간 그래 먹어. 맛있어. 오이 부분이 맛있어.
두부도. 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.
왜 말을 안 해요?
조용한 도시니까 보건수행 중. 저기 보이는 게 백악관이에요. 아, 맑아. 나 이거 보내줘야 돼. 브이로그 올려야 되니까.
앞머리, 앞머리. 저거 백악관이라면 언니 믿을 거.
아, 웃겨.
미쳤어. 아니 저거 백악관이야.
아, 야, 허옇네.
어, 하얀데?
근데 좀 누리끼리 하다.
아니 선글라스 썼잖아. 아, 아 도서관인가 봐 언니.
원 동그랗게 해서 주 이름이 다 써져 있어요. 뭔 호수가 있는데 되게 커요. 음, 음, 뭐지? 아, 링컨 기념? 기념비?
언니 그러고 있어봐.
아, 한바탕 또 웃었네. 좀 계단 가팔라요? 뭐가 있어요? 이게 뭐야? 아, 아, 여기요? 아, 여기요? 아, 여기요? 이게 들어와서 왼쪽에 있는 건데 저기 있는 저 벽화는 뭘까요? 저 궁금해졌어. 이게 뭐였죠? 무슨 내용이죠?
이렇게 또 꾸역꾸역 나오려고. 미국에서만 마실 수 있는 peach green tea였나? 막 이름 까먹었어.
나 이제 먹어봐야겠다.
어, 이거 맛있어. 아니, 지금 한입 해볼래?
언니 먹어봐. 아니 진짜 맛있어.
응. 나 여기 못 마셨어. 씁, 씁쓸해.
맛있는데? 이게 뭐라고? 레몬. 한 개 필요한 한 개.
아, 진짜 맛있다. 이거 봐. Iced peach green tea lemonade.
아이스 peach green tea라고?
응, 응. Iced peach green tea lemonade.
나 근데 물어봐.
어, 뭐? 나 헷갈려. 맞아, 맞아, 맞아. 인사 잘하자. 맛있어. 조용해. 와, 춥다, 춥다. 댄스장, 댄스장 열었어요. 온대? 오, 어제 좀 그렇게 추지.
어제 어떻게 했어?
그냥, 그냥 이렇게 있네.
아니 내가 한 시간 동안 약간 충격을 먹었어.
충격 먹었다고?
밤마다 사람들이 여기 모여서 이렇게 춤을 춘다고.
아니 그냥 우버 타고 다시 버스 터미널 왔어요. 왜?
워싱턴 디씨 마지막이다.
마지막이라고?
마지막 워싱턴 디씨.
아니야, 나 다음에 또 올 거야.
그러세요?
<laughs> 다음에 또 올 거야.
거기 아니었네.
나 찍는데. <laughs>
오늘 교통카드 쓰러 와야지.
어, 교통카드로 와야 돼. 약간 밤 되니까 좀 홀리한데? <laughs> 너무 뛰는지 알아. 고마워.
가요.
가자.
가요.
안녕, 안녕,
안녕.
안녕.
안녕, 안녕.
아니, 너 말고 인사하라고. <laughs> 안녕. 갈게, 우리.
잘가 여기 있어.
언닌 여기 살아. 우린 갈게.
나도 나도 나도.
버스가 눈앞에 있는데 탈 수가 없어. 아, 지금 사 분 전인데도 못 타고.